이거 근데 알려드려도 돼요?
아, 이거요?
이걸 깨닫는 순간 나는 멈출 수 없다고 봐. 위탁도 분명하게 1, 2페이지에 내가 올릴 수 있어야 한다.
이런 인위적인 거 별로 안 좋아한다고 말하지 않았나요?
저희의 총 세 번째 달 총 매출은 104만 400원. 그래서 이쯤에서 자체 상품을 마케팅해서 1페이지에 끌어올리면서 또 깨달았던 꿀팁 같은 거를, 위탁을 하시는데 저희 거를 구독해 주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. 저희가 위탁을 목표해서 올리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결과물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 위탁도 분명하게 1, 2페이지에 내가 올릴 수 있어야 한다.
맞죠? 저희가 상품 올릴 때 경쟁자가 모든 상품이 아니고 1페이지 있는 상품이라고 보거든요.
이거 근데 알려드려도 돼요?
아, 이거요? 편집할 거예요. <laughs>
<laughs> 이걸 깨닫는 순간 나는 멈출 수 없다고 봐.
전 지금도 깨달았는데 못하고 있잖아요, 지금.
<laughs> 경쟁률 믿지 마라.
<laughs> 똑같아요.
저희 컨버스 액자도 굉장히 배드한 상품이에요. 경쟁률로 치면.
블랙키에 치면 이제 C뿔인가 D뿔 나오고, 판다링크는 이 상품 절대 하지 마세요. <laughs>
<laughs> 그런 제품인데도 마케팅 하니까
괜찮게 이제 판매가 되고 있다는 거는 저의 가설을 또 방증하는 건 아닐까.
올라가는 거 보니까 이번에 마케팅하면서 진짜 느낀, 괜찮은 상품을 소싱해요. 괜찮은 상품을 소싱한다는 거는 내가 최신성 점수를 받은 상태에서 구매를 한 20건 정도 일으켰을 때 초반에 이게 1, 2페이지로 갈 수 있겠느냐라는 걸 먼저 봅니다. 이걸 보는 방법은 1페이지에서 리뷰나 판매 건수를 봐서 비교하시면 돼요. 그런 판단이 쓴다. 그럼 그 제품을 골라가지고 이렇게 썸네일 같은 걸 바꿔봅니다. 이제 이거를 등록하자마자 지식인 바이럴, 뭐 주변 사람들한테 좀 구매 좀 부탁드리고 초반에 막 이렇게 판매를 최대한으로 일으킬 수 있을 만큼 일으켜 본다.
지인 구매,
그럼 이게 위탁 캐시 카우로 완성이 되지 않을까.
결과적으로 돈을 벌어다주는 효자 아이템이 되지 않을까라는 가설인 거죠.
1페이지에 그리고 요즘 가격 경쟁 묶여있는 게 너무 많거든요.
맞아요.
대표 키워드는 거의 대부분이 가격 경쟁이야.
무조건.
왜냐면 가격 경쟁이 붙어있다는 건 그거는 리뷰 수가 많지 않아도 1페이지에 그냥 떠있거든요. 그래서 가격 경쟁이 많지 않은 걸로 선택을 하셔야 돼요. 이게 근데 찾기가 정말 쉽지 않더라고요.
그러니까 뭐 매출 많이 나오시는 분들이 적은 거겠죠.
우리가 지난달에도 마케팅 해보겠다 하고 진짜 15만원 저희가 썼잖아요. 근데 진짜 1페이지 올라갔어요. 마케팅은 분명히 하세요. 권장합니다.
마케팅은 제가 봤을 때 필수인 것 같아요. 최신성 점수를 이용한 바이럴이나 지인 구매 유도, 이거는 뭐 무조건 해야 되지 않나. 여러분들에게 저희의 사소한 팁이라고 해도 부끄러운 이야기들을 말씀드렸는데, 그럼 이제 앞으로의 계획을 한번.
저희 앞으로의 계획은 저희가 방금 말한 이 가설을 토대로 위탁 캐시 카우를 현실로 만들어보자.
캐시 카우의 정의가 뭔가, 이것부터 저희가 먼저 정한 다음에 캐시 카우에 대한 이제 목표를 달성했다고 말할 수 있잖아요. 정의를 정해야.
맞습니다. 일단 위탁 캐시 카우는 잘 키워놓은 위탁이죠. 꾸준히 계속해서 판매를 일으켜주는 효자 상품을 만들자.
라는 건데, 저희가 위탁 제품인데도 불구하고 이 가설들을 적용해서 이 페이지 안에 끌어올려 넣도록 하겠습니다.
하겠습니다.
저희는 현재 스마트스토어를 오픈한 상태에서 위탁 제품을 드러내는 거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보시고 좀 더 저렴한 가격으로 떼오셔서 이렇게 팔 수도 있으니까, 하지만 이제 이거를 한번 보여드리는 게 위탁을 하시는 분들께도 노력할 테니까요.
그렇죠. 도움이 될 수 있도록
저희 자무실 많이 사랑해주시고 친구, 누나, 가족분들 다 데려오셔서 구독해주세요. <laughs> 아무튼 이렇게 해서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
여기까지.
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저희 꼭 노력해서 더욱 성장한 모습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
좋아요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
안녕. 어떻게 뭐 잘들 성장하고 계세요? <laughs>
지금 너무 급해, 알지?
바람도 찬데
급해가지고 지금 거의 그냥 바로 건너뛴다, 주제를.
<laughs> 꼭 감기 조심하시고.
꿀팁.